안녕하세요. 이제 일곱 시 사십 분 퇴근하고 있습니다. 칼퇴근보다 조금 늦었는데 어우 좋아요. 사실 작년에 연말 때는 막 진짜 늦은 날은 열 시 반에도 막 퇴근하고 그랬거든요. 아무튼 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와 저기 태양이 찍히나 몰라. 겁나 셉니다. 지금 눈을 못 떠요. 저희 직원은 먼저 갔고, 어 아닌가? 그래서 버스 기다리나? 버스 기다리나 보다. 아하, 영상 찍으려 했는데. 아무튼 지금 나이트 마켓 가려고 합니다. Bye 나나카. 아, 지금 막 인사하고 저 친구는 버스 타고 갑니다. 음, 차가 없어가지고 내 차. 아 그리고 차가 저번에 타이어 터져가지고 바꾼 데가 바람이 새나봐요. 지금 한 달 사이에 두 번이나 바람을 채우고 왔습니다. 뭐야 저기? 저건 구름이 아니고 거의 뭐 연기인데? 여기랑 이렇게 대비가 되나? 지금 여기는 구름 한 장 없이 쨍쨍하거든요? 근데 저기는 이거 뭔 일 났어? 전쟁 난 것 같은데? 구름이 많네요. <laughs> 불난 줄 알았어. 어, 근데 구름이 너무 이쁘다. 진짜 가짜 구름 같아. 이렇게 구름이 이뻐 보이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이뻐 보인다고 해야 되나? 좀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진짜 구름이 적응이 안 됩니다. 무슨 구름이 이렇게 생겼지? 진짜 뭐 이렇게 그려놓은 것 같아요. 이제 도착했습니다. 사실 야시장은 조금 가야 돼요. 저기 주차하기 어렵다 해가지고 야시장 바로 옆에 쇼핑몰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주차를 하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우, 사람들도 다 걸러가, 뭐야, 야시장 갔다 오는 사람들 같은데? 어우, 정신없어. 이거 어떻게 건너지 근데? 저기 지금 앞에 보이는 데 있죠? K마트 써있고 저기 지하 주차장에서 합니다. 건너가야 되는데 어떻게 건너가지? 어디로 건너가는 거지? 오, 한 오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아, 다 절로 건너네요. 길이 있었어. 아, 여기 이렇게 또 주차장이 있네요. 오랜만에 이제 좀 여행객이 된 것 같다. 여기서 신호등은 없지만 알아서 이렇게 기다려줍니다. 다 멈춰줘요. 그러면 손으로 다 인사해줍니다. 뉴질랜드는 이런 문화가 너무 좋아요. 음. 이제 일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러니까 우리 가게 손님이 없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사람 겁나 바글바글합니다. 우리 가족은 어디 있는 거지?
오, 정신이 없어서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많은데 오는 게 너무 오랜만이에요. 오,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 떡볶이도 파네요. 와, 우와, 옛날에 이렇게까지 안 그랬거든요. 엄청 커졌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여기도 다 먹는 걸 파는 것 같아요. 아, 오랜만에 오니까 신기하네. 와, 여기 장난 아닌데? 진짜 야시장 같은데 오늘? 뭐 탕후루도 파네? 신기. 여기 핸드폰 케이스도 파네요. 오! 티셔츠. 오, 여기서 명품 쇼핑도 할 수 있습니다. 게이득. 오, 진짜 커졌다. 오. 아주 저희 애들이 이걸 보더니 눈이 돌아와가지고 정품을 사줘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아우, 진짜 정신 없습니다. 금도 팝니다. <laughs> 별거 다 파네. 와, 신발, 신발 짝퉁도 있네. 별게 다 있다. 진짜 옛날보다 한 네 배 커진 것 같아요. 와, 저거 맛있어 보인다. 빨개가지고. 무슨, 무슨 호떡 같은 거 파네요. 안에 근데 만두소 같은 게 들어가요. 떡볶이에 오뎅. 무슨 디저트 같은 것도 팔고. 와, 꼬치집 장난 아니다. 여기는 찐만두 같은 거 파네요. 찐빵, 찐만두? 뭐 이런 것도 팔아요. 오, 콤보야, 콤보. 이런 걸 하나 먹어봐야 되겠다. 지금 이 가게에서 이거 샀습니다. 가격이 괜찮네요? 괜찮은 건가? 아, 분위기에 떠밀려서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맛있어 보입니다.
되게 빨리 나왔습니다. 오, 여기 Hungarian, 뭐 헝가리 음식도 팔아요. 이제 뒤쪽으로 가볼게요. 다들 얼굴이 행복해 보여요. 근데 애기들하고 같이 온 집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여긴 또 한국 음식이에요. 삼겹살 같은 걸 파네. 오, 막 불고기랑 막 팝니다. 빙탕후루. 우. 오, 섬나라 음식. 저는 여기서 이거 먹으려고 합니다. 계란에 부추, 당면 들어간 거. 요거. 이제 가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이건 양꼬치고 나머지는 아까 영상에서 봤던 거. 호떡들. 아무튼 지금 가족들이랑 식사를 해야 돼서 다 먹고 다시 찍겠습니다. 거의 다 먹었습니다. 이제 이제 걸어다니면서 먹어야지.